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우리 인강드림에서 제시하는 매일 정리 노트 OX 문제 10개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 이 12회차죠. 12회차 내용에 관련되는 것은 모두 경매에 관련되는 내용을 집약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제별로 경매에 관한 내용을 굳이 봐야 되겠다. 그러면 이 12회차를 전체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 외국인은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토지를 취득할 수 있다. 당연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도 경매 받을 수 있다라는 단언입니다. 자, 2번 많이 이야기했죠. 임의경매란이라는 말이 나오면 집행권원을 가진 하면 X예요. 임의경매는 뭐다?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고, 강제경매가 집행권원, 채권을 가지고 있는 채권자 신청에 의하죠. 그래서 2번 틀렸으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강제경매는 집행권원, 임의경매는 담보권을 실행하는 경매다. 그래서 답은 X. 3번 이때 집행권원이 무엇입니까 하면 확정된 이행판결, 확정된 지급명령 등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조서로서 이것들을 전부 한마디로 판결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집행권원은 판결문에 기한 것들인데 이 판결문을 집행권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료 올리겠습니다. 자, 4번. 자, 이때 경매행위에는 채권자, 저당권자 및 그 친족이 참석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이 저당권자나 채권자 그리고 그 친족 등은 경매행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5. 5번 경매가 종결됨으로써 경락인에게 소유권이 인정되는 경우에도 유치권 법정지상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대표적으로 인수되는 권리, 참 이야기 많이 했죠. 꼭 짚으셔야 됩니다. 인수되는 권리들. 유치권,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세 가지 항상 위험한 권리 인정합니다. 6번 담보가등기가 최선의 담보물권보다 앞서 설정되었다면 낙찰되더라도 소멸된다, 삭제된다. 5. 여러분 그랬죠? 반드시 삭제되는 권리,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암기하셔야 됩니다. 언제 있더라도 반드시 삭제되는 권리에 해당한다. 소멸된다, 삭제된다. 5. 7번 배당받을 채권자가 낙찰자라면 자기가 낙찰대금으로부터 배당받을 금액과 법원에 납부할 금액의 상계를 신청할 수 있다. 5. 여러분 국민은행에서 이 돈을 1억 빌려줘서 저 사람이 돈을 안 갚아주니까 경매가 진행되었는데 이 물건을 국민은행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5억에. 그러면 어차피 자기도 1억 받을 거 있으니까 5억에 낙찰을 받았으면 1억을 빼고 4억만 납부해도 된다. 그 말이에요. 서로 계산해서 상계 신청할 수 있다. 편하게 해주는 거죠. 5.
8번 매수인이 경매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는 시기는 경락대금을 완납한 때. 경매에서 가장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소유권이 바뀌는 시점이 언제다? 대금이 완납한 때. 우리는 이것을 등기된 때 이렇게 들어가면 틀려요. 대금만 납부가 돼버리면 소유권은 이전된 것으로 봅니다. 5. 9번 매각 허가 결정에 불복하여 항고하고자 하는 사람은 매각대금의 10% 이거 중요했죠. 상당의 금전 또는 법원이 인정한 유가증권을 공탁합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 경매 받을 때는 최저 매각 가격의 10% 이게 보증금이고, 지금 여기 보다시피 항고 이 제기를 하고자 할 때는 매각대금의 10%, 요 두 가지는 암기되셔야 됩니다. 자, 자료 올리겠습니다. 10번 돌았죠. 자, 10번 매각 허가를 받은 매수인이 법원에서 통지받은 대금 지급 기한 중요하다 그랬죠. 기일이 아닙니다. 기한 이전에 매각대금을 전부 납부하면 매각대금 기한이 경과된 날로부터 소유권을 취득한다. 경과된 날로부터가 아니고 X죠. 대금이 납부된 날로부터지 그 기한이 경과된 날이 아니죠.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경매는 대금만 납부돼 버리면 소유권은 이전된 것으로 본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표현이 조금 애매하시거든. 익히셔야 돼요. 매각 허가를 받은 매수자가 통지받은 대금 기한 이전에 매각대금을 납부하면, 그러면 대금이 납부되면 소유권이 이전된 것이지 매각대금 지급이 기한이 경과되어야 한다면 틀린다니까요. 돈 내는 날부터 소유권은 이전된 것으로 봅니다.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10개의 중요한 지문들이었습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